네.
혹시 뭐 생각하신 정책이나 하고 싶으신 계획 이런 게 있을까요?
김해 하면은 김해 뒷고기가 상당히 유명하거든요.
아, 유명하죠.
예, 그래서 뭐 장충동 가면은 장충동 족발 골목 있고 신당동 떡볶이 골목이 있듯이 김해에도 뒷고기 거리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네. 어,
그래서 그 뒷고기 거리와 함께 뒷고기 또 축제도 만드는, 예, 그런 걸 지금 구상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런 젊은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정책들을 많이 구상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김해 하면은 뒷고기, 뒤통구이라고 뒷고기를 터부시하는 것이 아닌가. 강남에 가도 뒷고기 하면은 김해 뒷고기로 이렇게 김해 뒷고기 거리 반드시 조성하겠습니다. 와, 배 많이 고프지?
뒤지겠다. 이런 말씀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원래 배가 고파야지 고기가 더 맛있다. 여기는 김해 율하의 엄청 유명한 hot place 노포 덕정 뒷고기라고 들어봤지?
유라에. 나 덕정 좀 들어봤다.
자, 여기 보니까 여기는 고기 구성이 좀 많네. 여기는 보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아니, 먼저 하지.
진짜 맛있다.
뒷고기라고 들어보셨나요? 돼지고기를 부위별로 자르고 남는 부위를 말하는데요. 쫄깃한 식감의 고소한 맛, 그리고 저렴한 가격으로 최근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뒷고기의 본고장이라고 불리는 경남 김해를 김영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도시를 연상하면은 항상 음식이 따라오거든요. 김해 했을 때 따라오는 음식이 있어야 되겠다. 이제 그것이 바로 김해 뒷고기다. 이런 것들이 스토리를 정확하게 명확하게 만들어서
김해시가 이 공공의 영역에서 뒷고기를 브랜딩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제가 퀴즈를 한번 내볼게요. 이거 뭐 그냥 짜지 않고 그냥 바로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음식에 관련된 거예요.
네.
자, 부산 하면은 회.
회, 네.
예, 그쵸. 자, 그 다음에 횡성하면은 그렇죠.
한우,
장충동 하면 그렇죠.
족발.
이게 도시의 이미지를 연상시키기에는 음식만한 것이 없습니다.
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래서 전국 어디를 가도 김해 뒷고기 이 브랜드에 대한 간판이 다 걸려져 있고요. 서울 강남에도 그렇고 뭐 건대도 그렇고 전국 어디에 다 그렇게, 예, 김해 뒷고기라고 명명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이제 유명한 음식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김해시에서 뭐 이런 이제 김해 뒷고기를 브랜딩한다거나 이미지를 조금 더 확산시키기 위한 이런 노력들이 사실 여태까지는 좀 전무했다. 좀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사실 이제 이 뒷고기 브랜딩은 제 이제 선거 공약이기도 했고요.
네.
제가 이제 김해시 청년연합회 사무국장을 맡고 있을 때 이 김해 뒷고기 축제를 한번 만들어 보기 위해서 사실 노력을 했던 이런 부분들도 사실 있습니다.
김해 관광의 시작은 우리 김해 가가지고 뒷고기 한번 먹어볼까? 여기서부터 저는 시작을 해서 이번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뭐 가야 고분군부터 뭐 김수로 왕릉, 그다음에 화포천, 그리고 가야 테마파크, 그리고 생림 와인 동굴 이렇게 계속 이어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확신하고 있고요. 이런 것들이 결국 명품 관광도시 김해를 만들 수 있는 시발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존경하는 김해 시민 여러분, 유명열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홍태용 시장님과 시정에 힘쓰고 계시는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동상동, 부원동, 활천동 지역구 시의원 김유상입니다. 오늘 저는 2024년 김해 방문회를 맞아 우리 시가 야간 경관 조명과 랜드마크를 활용하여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도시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을 담아 이 자리에 섰습니다. 2024년은 우리 시에서 전국체전을 개최합니다. 따라서 전국 각지의 많은 사람들이 김해를 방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우리 시는 2024년을 김해 방문의 해로 지정하여 김해를 대표하는 관광 요소를 재정비하고 김해 뒷고기 거리 조성 등 김해 대표 먹거리를 알리기 위해 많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김해를 대표할 랜드마크나 관광 로드맵은 부족한 실정입니다. 헝가리의 부다페스트, 파리의 에펠탑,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야경을 가진 도시입니다. 프랑스 파리 연간 2,700만 명, 헝가리 연간 2천만 명이라는 엄청난 관광객 수를 자랑하는 요인에는 야간 경관과 랜드마크가 대부분을 차지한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특히 헝가리 부다페스트는 야경을 활용한 투어 패키지도 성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름다운 야경이 도시의 이미지를 넘어 지역경제 활성화에까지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 시는 그들의 랜드마크를 벤치마킹하기에 좋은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시의 야간 경관 조명을 활용한 김해천문대, 김해 시민의 종 등은 위의 도시들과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아쉬운 것 또한 사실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부다페스트 야경이 다뉴브강과 함께 어우러지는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 시는 국립김해박물관 건물의 야간 경관 조명을 연출하고 해반천과 연계하여 랜드마크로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파리 에펠탑의 웅장함과 아름다운 모습은 부원동 아이스퀘어 건물의 미디어 파사드 연출과 더불어 우리 시의 중요 사업인 김해 뒷고기 거리와 연계한다면 김해를 대표하는 랜드마크가 되기에 손색이 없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현재 가지고 있는 자연경관과 건물들을 활용해 김해를 대표할 수 있는 랜드마크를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에 전국체전과 김해 방문회를 연계한 김해시 랜드마크 조성은 전국적인 방문객을 유치하는 데 필수적인 사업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에 저는 집행부의 적극적인 사업 추진을 바라며 다음과 같이 건의드립니다. 첫째, 천문대, 국립김해박물관, 낙동강 레일파크, 연지공원, 분산성, 아이스퀘어, 수능원, 경전철 등 랜드마크로 이용할 수 있는 구조물들을 적극 활용해 야간 경관 조명 설치 및 개선 사업을 실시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둘째, SNS에서 노을 맛집, 야경 맛집으로 유명한 분산성의 투어 프로그램 및 안전 계획을 적극 검토하여 더욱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환경으로 구축해 김해 방문 시 반드시 들러야 할 명소로 만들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